자, 이차함수 그래프랑 x축이랑 x축은 y equal 제로 만나는 교점 얘기하고 있으니까 연립합니다. 연립하면 x제곱에 플러스 에이엑스에 마이너스 십은 제로가 되잖아. y자리 영 넣으면 요 이 차 방정식의 두 실근이 교점의 x좌표야. 만나는 교점의 x좌표를 우리는 연립했는 방정식의 실근이라고 한다고. 똑같은 말입니다. 다시 두 그래프에 만나는 교점의 x좌표를 연립했는 방정식의 실근이라고. 요 놈의 두 실근이, 두 근이 누구란 말이야. 하나는 마이너스 이고 하나는 b라고 해준 거지. 이렇게. 그러면 물론 요거 대입해도, 대입하면 성립한다라고 해도 좋지만 이 차 방정식의 두 근 나오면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이용하는 근과 계수의 관계를 생각해야죠. 두 근의 합은 얼마나 되죠? 요 놈분의 요 놈 부호 반대 이렇게 적으면 될 것이고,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이랑 b랑 곱하면 마이너스 이비가 되나? 그놈이 두 근의 곱인데 그놈 뭐가 되죠? 요 놈분의 요 놈 해서 바로 답이 나오게 됩니다. b의 값이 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, b 오 대입하면 a 값은 자동적으로 마삼이 됩니까? 이렇게 해서 a 값도 구할 수가 있네. 맞죠? 이렇게 a, b 값 다 구했네요. 두 개 더하면은 음, a 플러스 b 두 개 더하면 답은 이가 되겠습니다.